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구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추천해 드릴 물건은 어, 사당동에 위치한 물건입니다. 어, 사당동의 남부순환로 바로 뒤편에 위치한 물건인데요. 원룸이 스물두 개 정도 됩니다. 어, 원룸 스물두 개에서 나오는 월세로 어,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면 어떨지 이런 생각에서 오늘 물건 준비해 봤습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번호입니다. 이천이십사 타경의 삼천이십삼 호입니다. 이십육 년 일월 팔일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관악구 남현동 천오십사의 사십팔 번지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삼십일억 천, 어, 삼십일억 천오백구십만 구천육백 원입니다. 한번 유찰되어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팔십 퍼센트인 이십사억 구천이백칠십이만 칠천 원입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백팔십육 점 사 제곱미터, 오십육 점 삼구 평 정도 됩니다. 건물 면적은 사백십이 점 이삼 제곱미터, 약 백이십사 점 칠 평이고요. 이천십칠 년도에 건축된 원룸 물건이 되겠습니다. 낙찰자가 권리 분석을 해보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권리는 없다고 사료됩니다. 그런데 세입자가 다수 있다는 것 여러분들, 어, 미리 참조하셔야 되겠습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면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어, 제이 종 일반주거지역, 상대보호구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오백삼십육만 팔천 원입니다. 네, 특별한 사항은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가 되겠네요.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죠. 네, 지하철 이 호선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요. 어, 사 호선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사당역이고 이것이 낙성대역이 되겠죠. 어, 지하철 이 호선 밑으로 위로는 남부순환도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 남부순환도로 변에 있는 음, 한쪽 한 블럭 안쪽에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어, 사당역과, 어, 낙성대역 뭐 중간쯤에 있지 않나. 여기 언덕이 좀 있죠. 언덕에 거의 마-, 가장 윗부분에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이렇죠. 네, 남부순환도가 있고요. 순환도로가 있고, 어, 여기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한 블럭, 뒤 블럭, 바로 뒤 블럭에 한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요 물건이 되겠네요. 어, 이것은 다 저층 공동주택, 뭐 이런 주거용 주택이 위치해 있는 곳이죠. 네, 로드뷰를 통해서 살펴보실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올라오는데 경사가 좀 있죠? 일부 경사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들어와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건물. 바로 이 건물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죠. 조금 내려가 볼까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아주 안정적으로 되어 있죠. 맨 뒷부분은 제시의 부분이 조금 보이고 있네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됐습니다. 바로 이 건물이 되겠죠. 네, 주변에도 어, 비슷한 종류의 건물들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 봅니다. 아주 깨끗한 깔끔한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전에 봤던 모습이죠? 아주 예쁘고 깔끔한 디자인의 물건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물건이 되겠죠? 네, 골목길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사 미터 도로네요. 네, 이런 부분은 이제 제시의 부분이죠. 제시의 부분으로 되어 있고요. 일 층 들어가는 main entrance가 되겠네요. 네, 내부의 모습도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번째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사당동에 위치한 원룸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월세를 받기에 너무너무나 좋은 물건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관심 있는 분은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